아, 정말 연인 간에 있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. 전 남친과 비교하기.
네. 맞아요. 이건 좀 예의 아닌가요? 어떤 면에서는?
진짜 예의가 없는 거죠.
예, 예.
근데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지 않아요?
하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처음이어서.
<laughs>
저는 없, 저는 없죠. 당연히 없는데
네.
네.
모르겠어요. 이, 이 여자, 아니, 남자분이 보내주셨네.
네.
아니, 여자분이 보내주셨는데
네네.
네.
그 여자분들은 가끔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하지 않아요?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어, 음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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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
아니야?
저도, 네.
할 것 같아요. 그렇게.
아, 정말요?
네.
<laughs> 뭐 있네, 있어.
그럼 이분이,
어,
알베르토 뭐 있어.
이분이, 아, 저는 없어.
있네.
이분이 이상,
<laughs> 거짓말.
있었네. 아, 걸렸네, 걸렸네.
이상하신 건가요, 그러면?
걸렸어, 걸렸어.
아니, 저는, 사실은 저는 사랑이면 절대 비교하면 안 돼요.
네.
오히려 비교하게 되면 그러면 정말 사랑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.
그쵸. 음.
어, 그렇죠, 그렇죠.
예? 사랑, 정말 사랑을 할 때 단점 보이지도 않잖아요.
네, 아우.
맞아요. 예.
예, 처음에.
음.
맞아요. 안진경님께서 비교는 형제자매도 하면 안 돼요. 맞아요.
맞아요.
진짜.
예.
어, 전남친, 현남친 비교하는 거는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.
<laughs>
현정씨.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하나 더. 지금부터 볼륨을 높여요.